안녕하세요. 오늘 이 게임을 해볼 건데요. 이 게임이 그 물고기 합치고 대전 가가지고 이기고 골드 모으고 또다시 하고 그런 게임인가봐요. 제가 너무 재밌어서 하다가 잠깐만 한번 맛보기로 해보려다가 너무 재밌어서 이거를 아예 아예 휩쓸어 버렸어요. 자, 그러면 게임 플레이 해보죠.
밀크님을 데리고 온 게 바로 누나님이에요.
네, 맞아요. 밀크 데리고 왔어요. 편하게 반말로 하시죠. 음, 여기 물고기 많다.
가오리가 얼마나 센데.
가오리 아닐걸요? 미니 크라켄일걸요? 오, 삼 레벨 쉣.
미니크래켓 먹었다.
음. 이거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음, 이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나 먹을 거예요? 저 요거 처음 해보면?
네.
안 돼요!
아, 지금 육 레벨까지 왔지요? 아! 안 돼. 상어가 내 가오리를 모두 다 휩쓸어. 다 이겼습니다. 네, 한번 다음으로 가죠.
기상으로 가보셔요.
싫어요. 자, 제가 물고기가 지금요, 물고기 도감으로 가볼게요. 물고기 도감. 이 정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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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있어요.
해파리로 가세요. 꽃길로 가세요.
싫어요. 집게사장 못생겼어요.
집게사장으로 가세요.
자, 이 정도 모았고요. 음, 자, 그러면은 게임 플레이 해요.
아니요.
다 집게사장 하나 만들었고.
이렇게 하고.
자, 그럼 게임 플레이 해볼게요.
네. 게임 플레이 했고요.
Go go.
고고했습니다.
샤크 봤어, 샤크. 자, 벗고 있나?
제
얘하고
샤크 봤어요.
삼 레벨하고요.
어? 저 샤크 봤어요.
아, 샤크는 위험해서 보면 안 돼요.
샤크예요.
자, 이렇게 라이벌들을 잡아먹어야 돼요. 라이벌 플레이어분들한테는 죄송하지만. 와우. 두 마리가 안 보네. 자, 그럼 월시코기, 잠수코기 한 마리 남았네요. 이분. 제발로 와주시네요. 우와!
토끼고 잡아먹었죠? 걔가 이렇게 수영을 잘했나요?
걔는 원래 소양을 잘해요.
아, 냉. 자, 그럼 이렇게 가보도록 하죠. 뭐야, 토끼 얘 뭐야? 자, 그럼 플레이 해볼게요. 어쨌든. 야, 그러면은 또 뭘 뽑읍시다. 오. 자, 이거 한번 뽑았고요. 에이. 자, 얘 한 마리 남았고요. 자, 그럼 다시 대전에서 골드 모으도록 하죠.
레인이로 갈게요.
음. 자, 레인이 상어 출전했습니다.
음,
일 레벨 잡아먹었. 일 레벨 잡아먹었.
저는 샤크 봤습니다.
샤크 봤다. 나도 샤크 봤거든요.
저도 샤크 봤거든요.
흥, 칙, 뿡. 내가 더 많이 봤거든요.
힝, 칙, 뿡. 내가 더 많이 봤거든요.
자, 저 삼 레벨 잡아먹으려고 하는데. 애들이 별 먹으면 큰일이에요.
이십오 렙을 잡아먹는다고요?
아니, 애들이 그 별을 먹으면 무적이 돼가지고요. 애들이 별을 먹으면 큰일이에요, 여기에서. 어? 이렇게 본 것 같은데? 와우. 자, 일 등이네요. 이거 일 등 하기 되게 쉽더라고요.
네, 잡아줘. 네, 저, 저는 일 등 하기 너무 어려워서요.
우리 밀크님은 이거 한 적 없으시죠?
네.
시죠, 시죠.
이파리랑 하시면 뭐가 될까요?
자, 이렇게 모으죠.
이파리로 하시면 뭐가 될까요?
음.
여러분들,
열여덟 번째 애가 누구였디? 또, 시다, 시. 뭐지? 으악. 이번 판은 감이 안 좋은데요?
충전기 빼세요.
아, 싫어요. 저희가 지금 충전 중이라서 좀 못할 수도 있어요. 좋지, 됐대.
가오.
야옹이, 제발 야옹이 나왔다. 안 되네. 자, 룰렛을 한번 돌려볼까요?
근데 다이아가 모자라요.
오! 좋은 거 나왔네요?
근데 다이아가 모자라요.
우와. 이, 삼, 음, 게임 잘 만들었네. 자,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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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제가 좋아졌죠? 음, 제가 저거 중간에 가끔 그 물고기 만들려고 할 때 안 뽑아질 때가 있거든요. 왜 안 빠졌지? 왜 안 뽑아졌지?
가오리야 힘내 하세요.
하는가 해서 봤더니 골드가 부족하더라고요. 한참 뒤에 알았어요.
원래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저는 적당히 잘할게요. 적당히. 일 레벨 정도네.
실컷 닦아놓고 그걸 밑에 드리냐?
으아. 어떡해, 어떡해. 어. 나도 누구 잡아먹고 싶다고요.
충전기 빼기
쿵, 쿵, 쿵. 무적의 별이다.
무적이요. 맞아.
음, 무적의 별 덕분에 많이 잡아먹었어요.
잘해.
그러면 니들만 다 먹었냐?
어?
자, 그러면은
니들만
다 먹었어. 아니, 이제 먹어야지.
아까 뭐야? 쉣.
저기 저기 소방관 가져와.
배 어디 있어요?
어?
야, 지우야.
왜?
그, 그 할아버지가 열심히 닦아놨는데 이렇게, 응?
음.
여기서 보면 되겠다, 테레비. 앉아서.
음. 이 등이네요. 저 바로 코앞에 잡아먹히기 일보 직전이었어요.
야나 우리 맛있는 거 먹자, 이리 와.
자, 가볼게요, 대전을. 아까 좀 또 모았고요. 음. 상어님에게 좋지. 대단히. 대전. 심해인데 생각보다 물고기가 많고 상어도 많은데. 근데 잡아먹힐 뻔했어.
어우, 어려워. 갑자기 왜 이리 어려워진 것 같죠? 그렇죠? 저 갑자기 못하죠?
지우 배 안 먹어?
자, 다시 플레이 해보도록 하죠.
레인님, 레인님.
왜요?
근데 물고기가 다 합치고 있어요.
아, 그래요?
갑자기.
아, 일 레벨로 겨우 살았어요. 자, 이 레벨까지 복구했고요. 이제 아까 삼 레벨,
또, 더, 또, 더 붙여놔. 또. 응.
오 레벨도 있어 벌써. 근데 어려워. 아, 순삭. 자, 순삭이네요.
지우 앉아서 먹자.
가속.
잠깐만요.
또도피쉬 왜 이렇게 빨라?
이게 좀 필요해요.
이리 와.
음, 누나님이요.
응, 여기서 섞을 거야?
자, 지금 어, 어. 아, 십 초 남았었는데. 자, 그럼 가보도록 하죠. 자, 한번 합쳐볼까요? 세 개?
레인, 레인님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는데요.
뭔 소리예요? 저거는 목격했거든요.
여기 저 튀김 빨리 가.
자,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해요. 음.
아이고. 배불러 등딱이다.
응, 먹어.
음.
배불러.
빨리 갑디다. 이 레벨은 조심하고 레벨업 했고요.
내가 산수 갖고 갈까, 뭐? 어?
삼 레벨한테 잡혀서 또 금방 일 레벨 됐고요. 막 이 레벨 됐는데. 자, 또 삼 레벨이 됐고요. 또 막 이 레벨 됐는데 또 막 됐는데 헬로우 님한테 처치됐고요. 응? 여기 할 수 있다고 뜨는데 뭐지?
어제 포도하고.
자, 그럼 물고기 빨리 다 모아봅시다.
이 사람이 제일 맛있었네.
응.
그래서 기분이 좋은 거지.
그 어, 전화 혼자 이제 지 혼자 시간 가.
음, 이번 판은 일 등으로 이겼어요.
앉아 먹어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에서 끝낼게요.
이 기분은.
안녕.